사랑의 색깔. 김일우. 빨주노초 파남보. 어느 색깔의 사랑을 했나 곰곰이 생각해 본다. 불꽃 튀는 정열적인 빨간 색깔의 사랑이 좋다. 질투심이 강한 노란 색깔의 사랑을 우선시하는 사람도 있고, 각자 사랑의 색깔에 따라 사랑의 강도가 차이가 있을까 궁금해진다. 사랑에는 에로스 사랑, 연인과의 사랑, 아가페 사랑, 신의 사랑, 스토르게 사랑, 가족 간의 사랑, 필리아 사랑, 우정, 마니아 사랑, 광적인 사랑, 루두스 사랑, 즐거움과 유의, 프라그마 사랑, 목적을 위한 사랑. 어느 종류의 사랑을 했나? 에로스 사랑, 스토르게 사랑, 필리아 사랑.
사랑의 색깔도 궁금해진다. 사랑의 색깔도 과연 색깔도 있을까?
무엇 하나 빠뜨리지 않고 완벽한 사랑을 한 사람 있을까? 과연 사랑의 색깔은 변하지 않을까?
살다 보니 사랑의 색깔도 날씨처럼 변화무쌍하네.
살다 보니 사랑의 색깔도 날씨처럼 변화무쌍하네.